곽소장입니다. 홍고벽돌이 들어왔습니다. 당연히 중국산 제품입니다. 다 아시겠지만은 국산 이미테이션 고벽돌보다 중국산 고벽돌이 더 비쌉니다. 새 벽돌보다 헌벽돌이 더 비쌉니다. 국산보다 중국산이 더 비쌉니다. 완전 미쳤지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별일 다 했습니다. 정말 이해가 안 되죠. 아니, 어이가 없지요. 규격도 딱딱 맞는 데다가 강도도 훨씬 뛰어난 국산 고벽돌이 왜 더 쌀까요? 중국산 고벽돌은 현장에 들어와서 눈으로 확인할 때까지 사람을 긴장시킵니다. 쓸만한 놈 골라내면은 십 퍼센트 이상 버려야 될 수도 있고, 커팅하면은 으스러지는 흙덩어리도 있고, 벽돌공들은 고벽돌입니다 했을 때부터 걱정이 늘어졌습니다. 아, 왜 고벽돌이야, 뭐 이런, 이런 느낌? 규격 이백사십에 백십오에 오십오, 말로만 규격이 아닌지 정말 정말 궁금해 죽겠습니다. 지 마음대로 생겼다를 좋게 해석하면은 훨씬 인간적이다. 중고벽돌 또는 폐벽돌을 좋게 해석하면은 벽돌이 견뎌온 세월을 산다, 뭐 그 정도가 되나요? 벽돌공들은 지 마음대로 생겨서 쌓기 힘들어 죽겠다고 난리고, 건축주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뻐 죽겠다고 난리입니다. 두 사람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우스워 죽겠습니다. 고벽돌은 들어오면서부터 문제가 되었습니다. 유로폼 한 팔레트도 보통 일 점 팔 톤 내외, 시멘트 사십 킬로그램 오십 호 한 팔레트도 이 톤을 잘 넘기지 않습니다. 소음반을 위해서 지게차로 일 톤 트럭에 올려놓는 순간 차체가 땅에 붙어버렸습니다. 지게차 운전하시는 분이 어? 이거 삼 톤이네 합니다. 일 톤 트럭에 이 톤을 싣는 것도 사실 무리인데 이 점 칠 톤은 불가능합니다. 혹시나 싶어서 반나절 지게차 예약을 해둔 거는 신의 한 수가 된 셈입니다. 하지만은 울퉁불퉁한 농로 오륙백 미터 거리를 지게차 소음반 한다는 것, 베테랑도 겁부터 냅니다. 잘 안 하려고 하지요. 고벽돌이 논바닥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 심하면 지게차하고 같이 넘어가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마을 회관에서 현장까지 소음반도 문제였지만은 크레인도 더 큰 문제였습니다. 십 톤 맹꽁이를 불렀는데 수배가 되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들어온 이십오 톤 맹꽁이가 아니었으면은 벽돌을 건축물 반대로 옮기지도 못할 뻔했습니다. 그나마 그것도 이 톤으로 줄여서 옮겼습니다. 이 정도는 당연히 지원해야 되겠지요.
저 고벽돌은 어떻게 공중부양을 하고 있을까요? 도대체 저 귀여운 고벽돌로 다 무슨 짓을 한 걸까요? 평아치의 벽돌부터 어떻게 매달려 있는지 보겠습니다. 안동 전원주택의 일반적인 아치 쌓기입니다. 우아하게 표현하면은 벽돌 간의 압축력으로 지탱한다고 말하지만은 쉽게 얘기하자면은 서로 맞물려 있어서 밑으로 떨어질 수는 없는 구조지요. 메지 작업할 때까지 벽돌의 무게를 지탱할 시험관을 설치하고 그 위에 다시 합판을 깔고 오토캐드로 작업해서 아치 모양을 정밀하게 만들었습니다. 정확한 모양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시 합판을 올리고 실리콘 배급체를 이용해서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면서 몰탈을 채워넣고 벽돌을 한 개씩 커팅해서 모양을 유지하면서 벽돌을 쌓습니다. 메지를 넣으면은 안동주택 벽돌 아치 쌓기가 완성되었습니다. 벽돌이나 석재의 아치는 중력 방향으로는 벽돌끼리 서로 끼어서 엄청 튼튼합니다. 근본적으로 압축력에는 무진장 강한 자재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위로 들어올리는 힘이 있다면은 아니면은 수평으로 흔드는 힘이 있다면은 한없이 약하지요. 그래서 조적조는 기본적으로 내진에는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철거할 때도 아치를 들어 올려 버리면은 스스로 알아서 붕괴되어 버립니다. 경사재가 없는 오래된 옛날 한옥을 철거할 때는 옆으로 밀어버리면은 한꺼번에 붕괴되어 버립니다. 구조에 따라서 각각의 타고난 취약점을 가지고 있지요. 저는 그거를 자재가 가지는 근본적인 문제라고 늘 얘기를 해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십팔 미터 길이 고벽돌의 공중부양은 어떻게 했을까요? 도면대로라면은 고벽돌의 중간을 켜서 앵글을 끼워 넣는 방식입니다. 이 벽돌 위로 많게는 스물아홉 장의 벽돌이 포개집니다. 이 부분이 과연 그 무게를 견뎌낼 수 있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으스러지지는 않을까요? 그렇다면 앵글 위에 이렇게 고벽돌을 올려 태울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올려다 봤을 때 차가운 앵글 하부 금속면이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야말로 진퇴양난입니다. 하, 정말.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한 검토는 누가 해야 할까요? 건축주이든 시공자이든 심지어 감리까지도 설계 사무실이 그린 도면을 교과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면이 모든 판단과 책임의 기준이 되는 교과서가 된다는 것을, 그 무게를 사실 설계 사무실만 잘 모르는 경우가 많지요.
도면대로 한다면은 어차피 감리자나 시공자는 아무런 책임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설계자가 그 책임을 질까요? 물론 책임을 지겠죠. 건축주가 도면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입증을 하면은요, 의료사고 입증하는 것처럼, 아니면은 차량 급발진을 입증해야 하는 것처럼요. 어쨌든 벽돌에 별 문제가 없어야 될 텐데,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은 일반적인 적벽돌 기준 강도를 적용을 했고 저렇게 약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몰랐으니까 설계 사무실도 어쩌면 억울할 수는 있겠네요. 그러면 벽돌 판매상을 찾아가야 되나요? 아니면 중국에서 이 벽돌을 채굴한 놈을 욕하면 해결되나요? 어찌되었든 저는 벽돌을 주문하기 전에 미리 샘플을 받아서 구멍도 뚫어보고 커팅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이 중간에 길이 방향으로 커팅을 하거나 해머 기능을 사용하는 드릴로 구멍을 내는 방법은 이 고벽돌의 경우는 무리다 라고 설계 사무실에 통보를 했지요. 결국 제가 선택한 방법은 어찌 보면 궁여지책입니다. 최고의 방법은 아니더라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올려 태웠을까요? 아니면은 달아 메었을까요? 북쪽에서 시작해서 동쪽 전면과 남쪽까지 펼쳐져 있는 십팔 미터 폭 창문 위에 저 고벽돌은 이천백십 장이고, 거기에 들어간 레미탈 사십이 포, 줄눈 열네 포, 앵글 열다섯 개 자중을 포함하면은 약 칠 점 오 톤에 해당합니다. 총 칠 점 오 톤을 나눠서 보면은 삼분의 일은 고벽돌 자중, 삼분의 일은 부자재 자중, 대략 이렇게 보면 됩니다. 쉽게 얘기하자면은 칠십오 킬로그램 성인 남자 백 명이 일 점 오 미터 폭 열다섯 개의 앵글에 올라타서 있는 셈입니다. 앵글 한 개마다 평균 칠십오 킬로그램 남자 여섯 명, 오십 킬로그램 여자 한 명이 매달려 있는 셈이 되고, 그 앵글은 다시 세 개의 십육 밀리미터 앙카로 매달려 있으니까 앙카 한 개당 성인 남자가 두 명인데 한 명은 십오 킬로그램 애기 하나 업고 매달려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무섭습니다. 부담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확인하고 다시 확인하고 또다시 확인을 안 해볼 수가 없지요. 아마 경험 많은 벽돌 오야지라면 분명 짚고 넘어갈 겁니다. 시공자나 감리자는 가볍게 무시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믿는 구석이 있지요. 도면대로만 하면 되니까요. 그것이 교과서니까요. 그런데 세상에는 종종 그 교과서를 의심하는 저 같은 사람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고벽돌을 공중에 띄워보겠습니다. 우선은 평아치 부은 반토막 고벽돌을 올려 태울 시험강을 설치를 합니다. 저 시험강은 물론 시험강을 받치고 있는 서포트도 최소 메지 작업할 때까지 충격을 주면 곤란하겠지요.
C형강 하부에 달아서 맬 대략 삼백 장 정도 되는 반토막 벽돌에 코어로 구멍을 뚫는 데에만 꼬박 이틀이 걸렸습니다. 코어로 구멍 하나 뚫는 데 대략 삼 분. 이 무지막지한 일을 벽돌팀에게 부담 지울 수가 없어서 직영에서 지원을 했습니다. 여기 우리 현장의 벽돌 오야지는 제가 아는 최고의 벽돌공입니다. 쉽게 얘기하자면은 제만큼이나 까칠합니다. 일할 때 잔소리 오만상합니다. 나쁘게 얘기하자면은 성질이 더러운 거죠. 그것이 오히려 저는 좋습니다. 벽돌 쌓는 데 대한 자부심, 확신이 없으면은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저는 여기 벽돌 사장님을 최고의 마스터로 예우하고 존중을 합니다. 건축주가 보면은 벽돌 도급을 줬는데 웬 지원을 하냐고 의아해할 수도 있겠죠. 단지 저는 벽돌 사장님이 벽돌 쌓는 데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거지요. 그러면 벽돌 쌓고 나서 확인할 필요조차 없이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코어로 뚫는 구멍에 맞춰서 철근을 끼워 넣습니다. 저 철근은 또 어떤 역할을 할까요? 알씨 구조에서 주로 인장력을 담당했던 철근입니다. 여기서도 압축력에는 무진장 강하지만 인장력에는 무진장 약한 벽돌을 보완합니다. 철근은 단순히 인장력만 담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정말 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평아치용 반토막 벽돌을 배열하고 있습니다. 벽돌 간의 간격은 실리콘용 십 밀리미터 백업재를 사용해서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저 백업재 또한 간격 유지를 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때 가장 필요한 것이 오아열입니다. 군필자들이 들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기준 오아열. 벽돌 사이에 미장용 레미탈을 채워 넣고 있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은 정성. 벽돌 시공단칸만큼 정말 빠짐없이 꾹꾹 채워 넣어 줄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 벽돌공한테는 잘 보여야 하는 겁니다. 일 점 이 미터 앵글에 있는 세 개의 구멍에 맞춰서 앙카를 심습니다. 당연히 후크 부분엔 철근을 걸어야겠지요. 남쪽 백사십 장, 동쪽 백이십 장, 서쪽 사십 장의 반토막 벽돌이 철근에 턱걸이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거꾸로 앙카에 맞춰서 앵글을 올려 태우고 앵글에 있는 세 개의 구멍에 맞춰서 십육 밀리미터 앙카를 정착시킵니다. 총 열다섯 개의 앵글에 한 개당 세 개, 십육 밀리미터 앙카는 총 마흔다섯 개입니다. 전면의 경우 앙카 한 개당 최대 오십이 장, 순수 벽돌 무게만 백이십 킬로그램인 셈입니다.
부자재의 하중은 고벽돌 하중의 이분의 일은 육십이 킬로그램, 성인 여자 한 명 몸무게입니다. 앵글 위에는 벽 단열을 위해서 단열재 두 겹을 교차 부착하고 그 위에 열반사 단열재를 붙여서 원상복구를 합니다. 이제 앵글 위에 벽돌을 올려 태워서 쌓는 일만 남았습니다. 이제부터 필요한 것은 스피드입니다. 그래도 아무리 바빠도 연결 철물을 빠뜨리면 안 되겠죠. 저 연결 철물은 하중 분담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시연강과 사포들을 제거하고 앞에서 얘기했듯이 십 밀리미터 백업재가 단순히 간격 조정용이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 십 밀리미터 백업재를 빼낸 자리에는 메지를 채워 넣습니다. 백업재가 없던 시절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아, 드디어 마침내 결국 공중부양이 완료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곽 소장의 생각을 하나 얘기하려고 합니다. 대략 북쪽 이 점 사 미터, 동쪽 칠 점 이 미터, 남쪽 팔 점 사 미터, 총 십팔 미터. 여기에 고벽돌 이천백십 장 무게를 공중에 달아매는 것은 알씨조에서만 가능합니다. 만약에 경량철골조나 목구조였으면 아마 거의 불가능할 겁니다. 벽돌의 무게는 콘크리트 자중의 삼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말하자면은 칠십오 킬로그램 남자가 이십 킬로그램 배낭 짊어지고 있는 셈이 됩니다. 한편 목구조나 경량철골조였다면은 체중 십 킬로그램 유치원생이 이십 킬로그램 배낭을 메고 있다는 것과 비교하면은 이해가 쉬울까요? 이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쌓은 고벽돌, 우리 건축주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절이 절 같아지는데 천년의 세월이 필요하다고 하지요. 전원주택이 전원주택다워지는데 걸리는 시간 중에 한 백 년은 단축한 셈입니다. 메지에 물이 덜 빠졌는데도 고벽돌의 세월이 느껴집니다. 건축주만큼이나 저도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조금의 도움이라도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